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지점 홍영주 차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이한준 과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명절 평일 마지막 날인데요. 전시장에 나왔습니다. BMW 코오롱모터스 이십삼 년도 설날맞이, 설맞이 뽑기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건 아니고 코오롱 본사 마케팅팀에서 준비해 주셔가지고 이제 저희 영상 보시거나 BMW 분당 채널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 그리고 구독자분들, 분당에 계신 고객 여러분들, 명절에 저희 전시장으로 놀러 오시면은
회사에서. 네, 맞습니다. 상담 후에 이렇게 뽑기 이벤트가 있습니다. 혹시 꽝이 있나요?
꽝! 제가 여쭤보려 했었는데 꽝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네. 꽝 없다고 들었...
꽝이 없답니다.
진짜 없나요?
그거 진짜 꽝이 없는 것 같은데요?
골프공.
골프공, 혼마 골프공, 텀블러,
골프공도 종류가 두 종류나 돼요. 타이틀?
타이틀리스트, 혼마. 이게 더 좋은 게 뭔지 모르겠지만 혼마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갈수록 좋아지, 좋아지는 것 같아요.
타이틀리스트.
갈수록.
룬드 런던? 텀블러도 브랜드가 뭐가 있는 건가 봐요.
텀블러, BMW 텀블러 들어가고요.
네.
엠큐리 코어 선젤, 선크림 들어가고요. 보스 게이밍 헤드셋.
음. 그리고 상담을 하고 계약을 하신 다음 출고를 하시면 어, 알루미늄 캐리어.
계약하신 BMW
사실 거의 리모아랑 흡사합니다. 제가 봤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예.
거의, 예, 거의 착각할 수준, 예, 깜짝, 예, 그냥, 예, 맞아요.
깜짝 놀랐습니다. 예, 소재부터 바퀴 굴름 느낌까지 거의 리모아, 예, 핸들링까지 마치 BMW 핸들링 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 기내용이에요.
이 핸들링, 예, 예, 리모아, 예. 기내용이었죠. 예, 맞아요.
예.
좋더라고요.
요거 꼭 계약하실 의향 있으신 고객님들 오셔서 요번 기회에 요 프로모션 같이 받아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다, 예, 맞아요. 이한준 과장님은 설 때 언제 근무하시죠?
저는 이십오 일 날 근무합니다.
이십오 일, 설 다음 날.
명절 지내고 배 불린 상태로 와서 고객님들과 <laughs> 예, 미팅을 할 건데 되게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아,
아마도 예, 술도 많이 먹었을 것 같고.
아, 그래요?
<laughs> 어떻게 언제 오세요? 차장님은?
뭐 같은 팀이니까 같은 날
아, 뭐 쉬는 날 없으세요? 아, 다 쉬고 오시는 거구나.
쉬는 날이요? 금, 토, 일.
쉬는 날 금, 토, 일, 월. 아, 월요일 출근.
네, 월요일 출근.
금, 토, 일, 월요일 날 출근합니다. 저희는.
네, 그리고 화요일 날 수-, 쉬고 수요일 날 출근을 하게, 하네요.
네, 저희, 저희 팀은 이제 월요일 출근이기 때문에 명절 때 요거 행사 보실 분들은, 하실 분들은 월요일 날 오시면 제일 좋고요.
그쵸? 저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저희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명절 때, 자, 서울, 광주, 용인, 분당, 대전, 대구, 부산, 이천, 여주.
서울, 광주. 아, 이, 이천 여주.
왜냐면 명절이기 때문에 다 이동하실 거 아니세요?
여주, 예, 되게 많이 오세요. 예. 아, 그쵸. 또 역으로 일로 많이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요.
분당으로. 예, 분당으로 오시는 우리 고객님들 다 여기 지점, 우리 분당 지점으로 오시면은 다 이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뽑기, 이제 뽑기가 한 이백 개 정도 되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선착순입니다. <laughs> 세볼까요?
이렇게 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에? 센다고요? 십오 곱하기
여덟, 아홉, 열.
어, 백오십 개.
백오십 개. 백오십 분 선착순이기 때문에 사실 붐빌 수도 있긴 한데 백오십 개면 약간 부족하게 될 수도 있겠는데요?
네. 어, 백오십 분. 부족할 수도 있겠는데요?
그럼 당장 이십일 일 첫날 오셔서 다 소진될 수도 있어요, 사실.
그래도 지점장님 주실 거죠?
지점장님 주셔야 됩니다. <laughs> 예.
네.
요거 받으러, 누리러, 즐기러, 풍요로운 명절 즐기러 오시면 되시고.
네. 음, 추석, 아니, 추석이래. <laughs>
<laughs> 벌써 구월인가?
아, 맨날 그러잖아요.
일월입니다, 일월.
맨날 바꿔서 얘기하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 구정.
어떻게 명절 계획, 어떻게 이동 계획 있으세요?
계획이요?
이거 내려놓고 <laughs> 민망하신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이거 소중한 거라. 네.
<laughs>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이거 소중한 거예요.
비싼 거예요. 예.
네, 이렇게 잘, 잘 만들었어요.
예,
이거 하나씩 호치케스로 다 박았어요.
일일이 다 박았습니다. 손수 백오십 개를.
네. 네. 이, 이거 삐뚤삐뚤 어, 하지 않게 잘 했습니다.
네, 여기 잘, 예, 정말, 예, 여기 다 비싼 겁니다.
네.
이제 돈입니다.
<laughs> 어, 지금 뭐 설, 설 때 어디 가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뭐 시부모님하고 같이 살기 때문에 네.
어, 명절, 아, 저는 외갓집 포천으로 갔다가 올 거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고생하셨고, 또 새로운 이십삼 년 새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새로운 차량이 나오면은 또 리뷰, 그리고 출고기로 계속 찾아뵐 거니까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좀 더 힘이 나서 <laughs> 더 열심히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차장님도 지금 너무 열심히 하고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저희 영-, 채널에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 또 보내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명절 때 뵙겠습니다. 그러면은 꼭 오십시오. 저희 지점으로. 제가 없더라도 즐기다 가시면 됩니다. 차장님이 없더라도 즐기다 가시면 됩니다. 이십오 일은 저희가 있을 예정이니까요. <laughs> 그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laughs> 예, 그거 들고 가세요.
아, 이거 들고 이제 요거, 네, 요거 잘 갖고, 네, 맞습니다.
비싼 거니까 오늘 이거 하루 종일 보관 잘 하시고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내일 모레부터 쓸 거니까.
네. 아, 내일부터 쓰는 거 아닌가?
오늘은 십구 일이니까.
아, 내일 모레부터 쓰는 거지?
네, 오늘 십구 일이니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네.
들어가세요.
네, 생각보다 커요.
<laughs> 그거 자리에 잘, 예, 보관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또 이벤트 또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누리러 즐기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